자, 이천팔 년 삼월 교육청 팔 번입니다. 지금 A랑 B랑 딱 봐봐라. A는 로그 A의 루트 B고 B는 로그 루트 B의 A 돼 있지. 서로 무슨 관계고?
역함수.
역관계.
다시 역 수대 역수, 역수이 무슨 역함수야, 역수.
역함수. 역수, 역수.
그냥 곱하면
난, 난 안전하게 영만 했음.
곱하면 얼마야?
일.
오케이, 일이죠, 일. 됐나? 됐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네네.
자, 기억 보셔야 돼. 기억.
아이고야.
일단 로그 A의
어, 야, 저거 삼 점짜리인데?
루트 B라는 친구는 요거 B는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
얘들아. 그건 맞아.
어, 이거 왜 삼자이지? 아, 왜 다 삼자에 풀고 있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laughs> 이분의 로그 A의 B제.
네.
맞나? 자, A는 일보다 크나 작나?
맞아. 작아.
작고 B는 일보다 크니까 그림 왜 되노?
크다.
증가 그림이야, 감소 그림이야?
어, 감소.
감수가.
어떻게 되노?
아, 감소 아니냐?
감수.
A가 일보다 아, 작네.
작다고
미안합니다.
작잖아, 감수.
감소 맞죠? 근데 B는 일보다 어떻노?
커요.
크니까
크다.
증가.
뭐 나오노?
아니, 양수, 음수.
어.
음수 나오지? 야는 음수, 음수, 음수. 그래서 야도 기역 동그라미지?
네.
음. 니은 갑니다. 니은. A가 큰지 이제 B가 큰지 묻고 있어.
음.
누가 크노?
응?
B. B.
아, 니은 틀린데? 답은 오 번인데?
<laughs>
답은, 답은 오 번인데?
어.
왜지?
자, A가 영과 일 사이고 B는 뭐보다 작노 지금? 두 번째 문제잖아.
음, 뭐보다 작냐고?
어.
아, A분의 일.
어, A분의 일보다 작죠, 맞지?
아, A분의 일. 아, A분의 일.
어.
A분의 일.
여기서 로그 A의 B라는 친구, 로그 A의 A분의 일이라는 친구를 비교해 볼게요. 자, A라는 친구는 일보다 작기 때문에 이 로그 함수는 증가 그림이야, 감소 그림이야?
감소.
감소 그림이니까 누굴 집어넣어야 크노? 작은 걸로 해야 크나 큰 걸로 해야 크나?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걸로 해야 크죠. 돼요?
네.
근데 로그 A의 B가 뭐였노? 이미 음수지, 음수.
잠시만. 네.
요걸 얼마고? 로그 A의 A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잠시만, 잠시만. 선생님, 작은 걸 넣어야지 큰다고 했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B가 더 작잖아. 작은 걸 넣어서
왜 B가 더 작아요? 아, 맞네, 맞네, 맞네.
싸울래요, 그래?
<laughs> 맞네, 맞네, 맞아.
맞지? 로그 A의 B가 마이너스 일보다 어떻나 지금?
크다.
크지? 로그 A의 B는 요게 지금 A인 거잖아. 여기다 얼마 곱하면 B, A가 되노?
이, 이분의 일.
여기, 여기다 얼마 곱하면 A가 되노? 여기다 이제 이분의 일 곱하는 거야. 그럼 이분의 일 로그 A의 B는 부등호 바뀌나 안 바뀌나?
안 바뀜.
안 바뀌지? 이렇게 될 거고, 야가 뭐 되노?
마이너스. 그게 뭐가 되냐고? A.
이게 이제 A잖아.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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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어떻다? 일단 크다는 걸 알았어.
크다.
됐나? 근데 에이비가 얼마나 있노?
B가 일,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면 A는 A는 뭐고 A는? A는 뭐고?
B분의 일.
B분의 일. 그럼 B분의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니까
B는
마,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아, 이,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아, 작다.
작아야 되지.
응.
A가 뭐가 작노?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큰데요. B는요 마이너스 이보다 작대요. 당연히 뭐가 더 크니? A가 크니?
A가 더 커요.
B가 크니? A가 크지 맞지?
네.
나는 음수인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커. B는 뭐? 아예 그냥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거지 맞지? 근데 누가 더 크다? A가 크다. 이거 둘 다 양수 음수가 A와 B는 둘 다 음수지?
음.
그럼 D가 봐봐라. 로그 뭐 되노? 에이비의 절대값 에이비 됐나? 어쨌든 나는 얼마고?
일, 영,
일이지? 로그 에이비의 에이비니까 얼마?
영.
어, D도 맞지? 답이 몇 번이다.